예, 제가 월요일날 방송이 많아서 이제 월요일날 방송을 다 하고 저녁 비행기를 타고 갔단 말이에요.
음.
근데 그날 제가 이제 하와이 갔다 왔는데 하와이는 또 월요일이더라고요.
네.
도착하니까. 어, 월요일 날 한 정오 정도 됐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때부터 뭐 이렇게 아시는 기자님들이 오전 국감에서 뭐 언급이 됐다.
어, 아, 그렇죠. 시차가 있으니까. 음.
그래서 저는 워딩을 보여, 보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워딩을 보고 아니 뭐, 뭐 그게 그렇게 큰 일이겠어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유 한, 예, 한,
네네. 음. <laughs> 한 주 내내, 한 주 내내 김현지 설주완, 설주완 김현지 그 이름 도배됐어요.
예, 뭐 그렇더라고요.
예.
저도 저 없는 동안에 이렇게 갑자기 그래서 정말 네, 잘 즐길 틈도 없이 그리고 나름 틈틈이 잘 즐기고 왔습니다.
음, 음.
하늘 많이 봤어요. 거기 하늘이 너무 이뻐가지고.
이런 거 아니에요?
예.
하, <laughs> 이런 거 아니에요?
<laughs> 뭐 고민도 잘, 예.
하늘을 이렇게 본 게 아니고, 하, 내가 여기까지 와서 이거 같은데 지금.
<laughs> 뭐 그러기도 하고 뭐 조용히 이렇게 걸으면서 되게, 어, 되게 많이 걸으면서 되게 많은 생각도 하고.
음. 네. 음. 근데 사실 저는 한편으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기분이 좋았어요.
음, 음. 아, 그래요?
왜냐면, 그러니까 설주완 변호사님의 진가가 이제 나타나는 시기가 지금부터 시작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.
음, 음, 다행.
그러니까 뭐 하나 둘씩 제가 좀 이따 얘기를 좀 풀어나가겠지만 사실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단이 공천받고 자리 차지하고 이런 거 보면서 공천으로 변호사비 대납했다 이런 얘기를 되게 부글부글 하고 있는 마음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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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네네네. 네. 네.
근데 그렇지 않은 분이 여기 계시는데 이제야 이런 것이 좀 나타나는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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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
그러니까 어떤 분, 아까 제가 어디 방송에 그 얘기 하시더니 이 사건이 계기가 돼서 탈당했냐. 아니, 전혀 그러지는 않았어요.
음.
이 사건이 계기가 돼서 뭐 탈당한 건 아니고, 어, 뭐, 많이 우리 뉴스엔진 들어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중도 세력이 꼭 있어야 된다.
음. 네네. 네. 음.
그러니까 저는 어찌 보면 지금의 상황, 어, 어, 지, 총선, 지난 총선을 앞두고 지금의 상황 같은, 어, 일단 독, 어떤 일당의 독주가 있었을 때 그만큼에 대한 폐해가 우리가 지금 다 느끼고 있잖아요.
네네. 음. 그러니까 늘 제삼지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셨던 분이니까.
예, 정말 중도적, 중도적이고 상식적인 분들의 어떤 생각을 또 대변할 수 있는 또 그런, 어, 세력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, 어, 저는 했던 것이고, 잘 보시면 제가 민주당 탈당 기자회견문의 내용을 저도 적으면서 제가 민주당 비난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.
음. 네. 음. 음.
음, 저는 대신에 남을 비난하고 나와서 할 필요는 없다. 내가 잘하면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럼 뭐 굳이 뭐 하려고, 뭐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뭐 알아서 할 테니까 저는.
어. 그러니까 남을 밟고 가는 스타일은 아니신 거예요. 예, 예. 음, 음.
근데 지금 보여주고 있는 행태는 굉장히 실망이 그때보다 더 해진 것 같아요.
아, 갈수록 더해요.
네, 진짜로 더 심해진 것 같아요.
예. 예, 맞아요.
그래서 아, 중도 그때 당시 제삼 세력의 어떤 출현을 기대하면서 왔는데 뭐 제삼 지대는 저는 실패했다고 봐요.
음.
저도 스스로 자인하고 있고 굉장히 어렵구나. 그 정치 실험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
그래서 사실 최근에 이제 개혁신당에서 이제 한 직책을 맡으셨잖아요.
음. 네.
법률자문위원인가요?
아, 예, 예.
그죠?
그건 외부 자문위원이라서, 예, 뭐 당에 입당하지 않고, 뭐 입당 조건이었으면 좀 저도 망설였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네네. 음, 음.
근데 입당하지 않는다라는 말씀 드렸고, 어, 저는 일단은 뭐, 어, 보수 전체가 어느 정도는 하나로 나중에는 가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고, 그 방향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이렇게 민주당이 독주하는 걸 더 이상 두고 보기는 너무 힘들잖아요.
음. 음. 아, 그렇죠. 네.
예, 그게 어찌 보면 뭐 국민의힘이 됐든 뭐 개혁신당이 됐든 어떠한 조금 지금의 민주당의 독주를 조금 제어할, 어, 건전한 그리고 좀 건강한 보수 세력이 어, 출현할 수 있도록 저도 뭐 정말 미약하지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저도 맨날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는 거죠.
음. 네, 네. 음. 음. 근데 어쨌든 그 지금의 보수 세력은 어쨌든 하나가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셨다니까.
그럼요. 예.
그러면 제일 야당인 국민의힘이 중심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조건이 되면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시겠어요?
음, 음, 음. 글쎄요. 그러니까
자, 어떠한 조건이 되면 입당을 하시겠어요?
어떠한 조건, 그건 뭐 제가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저는, 어, 어떤 상식적이고 중도층이고 국민들한테 정말 지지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된다고 한다면, 그런 행보를 보인다고 한다면 저는 국민의힘이 대안 세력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,
네. 배경, 배경. 변호사님이 입당하셔서 상식적으로 좀 만들어가는 과정을 같이 만들어가는 건 어떠세요?
아, 근데 지금은 제가 들어갔, 가더라도 제 목소리가 들리겠냐 이 말이에요.
빡세다. 음.
그러니까 뭐 오히려 현역 의원인 뭐 예를 들어 김재섭 의원이라든지 이런 중도에 있는 뭐 어찌 보면 그런 수도권에 있는 의원들이 지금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, 당내에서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당이 어떤 그러한 목소리에 대해서 귀 기울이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은 뭐 저 같은 뭐 그냥 어, 일개 변호사가 들어가서 뭘 한들 지금으로서 현실적으로 어렵죠.
음. 음. 아니, 아니, 그래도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
음.
장예찬 씨나 김민수 씨나 다 친하잖아요.
음.
거기 가서 설득 좀 하라는 거지.
네네네. 아, 아니 근데 그분들도 다 제가 뭐 모르겠어요.
<laughs> 도대체 너네 왜 그러냐?
김민수 최고는 못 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
아, 너, 너무 그분이 먼 길을 가셨는데 지금 강을 건넜는데 좀 가서 좀, 야, 도대체 니네 왜 그러냐?
예. 아, 근데 또 본인만의 나름 논리는 있어요.
<laughs>
예, 예.
논리가 있다. 아, 쉽지 않아요.
동의가 안 돼서 그게 문제지 나름 논거는 있습니다.
<laughs>